신부님, 정교회는 복음을 어떻게 전파할까요? 정교회는 어떻게 복음을 전파할까요? 대단히 좋은 질문입니다. 흔히 미국에서는 전도라고 하면 생각하는 전도 방식이 있는데, 정교회에서는 그러한 전도 방식에 이질감을 느낍니다. 정교회의 주요한 전도 방식은 각자의 영성 생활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복음을 전파하기 전에 내적으로 회개하는 생활을 습관처럼 살아야 합니다. 즉, 기도하는 생활을 습관처럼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세례 성사를 받았을 때 받은 성령이 우리 안에서 성장하도록 기도하는 생활을 살아가야지만 비로소 하느님의 은총이 우리의 내면으로부터 넘치게 흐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느님의 은총만이 유일하게 타인의 마음을 움직여 그들이 다시 하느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성 바울로 사도께서 말씀하셨듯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기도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죄와 정욕으로 기도의 촛불을 끄지 않게끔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와 정욕을 회개하고 뿌리치려고 노력한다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생기를 되찾으시고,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어 세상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상 생활에서 남들과 소통할 때 나오는 말과 행실로 드러나는 믿음과 간단한 권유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총에 감동하고 정교회로 마음이 이끌립니다. 이것이 지금도 정교회가 자주 사용하는 전도 방식입니다. 정교회의 다른 전도 방식으로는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영어로 자료를 제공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진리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 공부하며 성 사도들께서 드리셨던 진정한 예배 방식을 찾기 위해 교회의 역사책을 펼쳐보고 공부하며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는데 바로 서구 사회와 현대 사회가 가장 흔하게 알고 있는 예배 방식이 사도들께서 살아계셨던 초대교회 시대의 예배 방식과 많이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예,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알려드린 전교회 전도 방식은 이렇습니다 내적으로 기도하는 삶을 기르는 것 기도하는 삶으로 우리의 내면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쳐 흐리게 하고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도 쏟아주는 것 다인을 그리스도 섬기듯 섬기는 것 한마리로 정리하면 우리의 삶을 복음과 같이 사는 것이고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는 마음을 기우며 우리 안에 복음이 생기를 되잡게 하는 수행이 전도인 것입니다